예. 네, 감사합니다.
저쪽 그 어암 생태공원까지 14.8km가 조성되어 있습니다. 또 이 길을 따라 내려가시다 보면 그 세심정, 마음을 깨끗이 닦으라고 세심정이 있고 또 거기 만경정, 추월정 이런 그 정자가 지어진 곳도 있고요.
플로깅백도 다 받으셨잖아요. 그래서 에코 하이킹이라는 의미답게 혹시라도 가시는 길에 눈에 띄는 뭔가 쓰레기들이 있으면 가시면서 주워주셔도 좋고, 또 하나는 가시면서 흐르는 물소리나 뭐 구름이나 새 집이나 뭔가 눈여겨보시면서 걸어보시면 좀 더 의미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